안녕하세요. 오늘도 장기 한판 하고 잠을 자도록 하겠습니다. 조를 쓸었죠. 그러면 저는 졸 달라고 넘어가는데 선장이 있어요. 먼저. 그래도 쳐달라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뭐하지? 그러면 상 올리고요. 공을 내리고 궁 단속을 하고 상 나오면 마가 진출을 하고요. 상이 나왔어. 졸 빼주고 그러면 포 넘기고요. 어? 상 먹겠다는 소린가? 때릴 수가 없네. 이 상태선 조금 그러면 방법을 바꿔서 잠깐 졸 땡길 수도 없고 마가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면포 안착을 했고 때리고 싶은데 때리면 아플 것 같아요. 그래서 때릴 수는 없을 것 같고 졸이 무섭거든요. 사실상. 마가 진출해야 되나? 이 국면에서 빨리 하면은 될 것 같긴 한데 먼저 때릴 것 같단 말이죠. 야, 먼저 때릴 것 같아요. 빼서 뒤로 빼서 때리고 먹고 때리고 먹고.
그럼 포로 막을 건데. 포로 막을 확률이 꽤 높네요. 자, 승부수를 던져야 될 것 같네요. 아무래도 마가 진출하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차 먹혔다. 큰일이다, 큰일. 는 아니죠. 이렇게 막으면 되니까. 일단은 막고 갑시다. 야, 이거 마피아라 이건데, 마피아면은 잡겠다 이런 수인 것 같아요. 친다, 먹는다. 야, 지금 막 빠질 데가 한 군데밖에 없는데? 그래도 피해죠. 하긴 하는데 어디로 피하지? 어디로 피할까요? 어디로? 빼고 그것도 안 되고. 야, 이건 지금 까딱까딱 죽겠네요. 밀면은 밑으로 내릴 수밖에 없고. 아이고, 큰일이다. 큰일 났네. 졸 땡길 것이고. 야, 그냥 줘야 되나? 마가 이렇게 죽나요? <clears throat> 상을 잡고 마 주고 상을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먹고 가죠. 그래, 서로 먹는 거예요. 먹는 거. 그냥 먹는 거 팍팍 먹죠.
때리 옮길 수 없어. 야, 이거 저거 먹어야 되는데. 궁성이 아주 그냥 졸 밀고 들어오겠다. 자, 장군 수 있나요? 일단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무섭네. 먹고 장군? 먹고 장군? 먹고 장군? 아, 올리겠다. 올리는 수. 일단은 피하고요. 그쵸. 미는 수가 있죠. 살아있죠. 차 먼저 쫓고, 차 먼저 쫓고. 어렵네. 거기로 왔어? 거기로 오면 먹어야죠. 거기로 오면 먹어야죠. 그쵸. 야, 무섭다, 무서워. 밀고 들어오는 수가 점점 무서워집니다. 일단은 포 넘기고요. 일단은 포로 넘기고 상 뜨는 수. 아이고, 큰일이다, 큰일이다, 큰일. 피하면 먹고 장군? 아직까지는 살아있나? 이거 하나밖에 없죠, 지금. 야, 상 달라고 왔습니다. 상 달라고. 큰일인데? 상 달라고 왔는데? 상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이 빼면 상 뜨는 맛이 있는데 어쩔 수 없네요 지금은. 아, 포를 먹혔네요. 포를 먹혔네. 못 먹으니까 상 뜨는 수가 남아있는데 저기 뜨나.
10초 남았습니다.
입궁수, 입궁수라. 상 뜨는 수가 무서워서 일단은 졸로 맞고 가겠습니다. 먼저 막은 국면이고 이거 어떻게든 해결해야 되는데 일단 넘겨서 장군은 맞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아, 살을 올렸네. 살을 올렸죠. 포 넘기고요. 상이 뜨는 수를 막아야 되는데 상 뜨는 수, 아, 저렇게 되면 먹으면 장군수. 이기진 못하겠네요. 사졸이 살아있고 점수도 지금, 아, 점수는 제가 조금 높은데 차가 살아있어서 양차를 움직일 수가 없어요. 큰일이다.
양차로 장군 때리면 가능성은 있는데 그 전에 방어가 될지가 관건이네요. 땡기고 땡긴다. 자, 봅시다. 어떻게 해야지 가능할지. 상을 먼저 잡아야 될 텐데, 상머리 누르고 가는 수가 있긴 있네요. 그러면은 조를 올릴 테고,
10초 남았습니다.
여기를 누르면 입공이네 바로. 무섭다. 공수.
10초 남았습니다.
졸 밀겠다는 수인데 상 뜨는 수.
10초 남았습니다.
아, 어려운데? 잠깐. 안 먹을 수도 없고. 참. 이야,
10초 남았습니다.
애매하네.
지켜야 되니까요. 지금은 먹으면 차로 먹겠습니다. 양조를 땡겼다. 지금 차를 씌우겠다는 거죠. 이거는 먼저 먹으면 안 돼. 차 씌우겠다는 수니까 <clears throat>
10초 남았습니다.
장난 아닌데? 밀고 들어오는 수인데? 장군 먹었을 때
10초 남았습니다.
기다려. 장치면 포를 넘겨야죠. 밀고 들어오겠다는 수인데 일단은 포를 잽싸게 내리고요. 끝으로 빼도록 하겠습니다. 입궁이니까 지금 빼야 되고,
10초 남았습니다.
지금은 피해야죠. 아, 상이 떴네. 상이 떴어요. 상 달라고 일단 가고요. 졸을 당겨야 되는데 지금 장치로 일촉일발. 자, 종을 당겨주고 이제 장군 칠 수 있죠. 장군 안 치죠. 선장 치고, 선장 치고 가행을 부려야죠. 지금은 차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차대. 아, 차대하니까 지금 막은 국면이고 장치로 가야죠. 여기 왔다가 저기다. 야, 무섭다. 양빵이네. 장군수 있나요? 장군수? 아직까지 장군수가 없죠. 먹고 갑시다. 졸 먹겠다. 포 아니면은 이거 먹으러 가죠.
포 아니면 졸. 이렇게 해서 기권승으로 제가 이겼습니다. 오늘도 승리해서 참 기쁘네요. 감사합니다.